안녕하세요. 아침에 산책 삼아서 남편이랑 눈꽃시장에 갔거든요. 눈꽃시장은 그 쇼핑하기가 편해요. 다양하게 잘 정리가 돼 있어서 주차하기도 편하고 주차장이 따로 있거든요. 근데 오늘 갔다가 왠지 과일 쪽으로 먼저 가고 싶은 거예요. 이게 뭐 같으세요? 우리나라 한라봉하고 비슷하잖아요. 이게 중국의 오렌지인데 우리나라 귤하고 이 중국 오렌지랑 만나서 한라봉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 보따리 사왔는데 되게 저렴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한라봉 생각하면 굉장히 맛있어야 되는데 거기서 귤 맛만 빼, 빼시면 돼요. 일반 오렌지 맛하고는 또 달라요. 짠! 이게 한라봉은 껍질이 까기도 편하고 그렇게 두껍지 않잖아요. 근데 이거 보세요. <gasps> 이렇게 두꺼워요. 이게 파랄 때도 약간 파르스름할 때 나와도 이게 맛있거든요. 크기는 굉장히 큰데 귤 맛이 빠져나갔다는 게 아쉽죠. 오늘 원래 시장 가는 날 아닌데 남편이 갑자기 시장 산책 가자고. 시장 가면 이것저것 새로운 게 많잖아요. 그리고 계절별로 나오는 것들이 전혀 못 보던 것도 있거든요.
블루리나 아니비안 음식 먹고 마실 만한 차 소개해드릴게요.
근데 오늘 돼지 감자 비슷한 걸 봤는데 마같기도 하고 그런데 돼지 감자인 것 같거든요.
히비스커스 말린 건데요. 이게 여성분한테도 아주 좋대요.
저번에 둥글레도 봤어요.
제가 이 히비스커스 차 효능 한번 말씀드릴게요.
시장에서. 둥글레 커피도 있어요. 둥글레 커피. 둥글레에 들어간 커피.
콜레스테롤도 관리해주고요. 칼로리가 적어서 어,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당 장애를 잘 조절해 준대요.
이렇게 됐어요. 새끼를 많이 쳤는 것 같아요. 두께가 막 오 밀리미터도 넘어요.
그리고 면역 강화, 호르몬 균형시켜주고 소화 촉 감량을 한대요.
오 밀리미터. 이게 중국 사람이 베트남에 와서
그리고
이걸 재배를 했는지, 베, 이게 중국 오렌지라서 중국 사람이 했는지 베트남 사람이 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음. 이게 이렇게 색깔이 완전히 오렌지 빛 나기 전에 약간 초록색 섞였을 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예, 중국에서 직접 가져오기도 했었거든요. 가끔. 근데 요즘에는 중국 쪽에서 그게 시장 가도 안 보이더라고요. 동캉캄에 이게 초록색일 때 많이 왔었어요. 그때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다 익은 거는 뭔가 하나 빠진 맛. 생각보다 맛은 없어요. 한라봉 생각하고 먹으면 못 먹어요. 이 사람들이 이걸 너무 늦게 따간 것 같아. 껍질이 좀 얇다 하는 거로 고르셔야 돼요. 너도 먹는다고? 응? 여기는 특별한 과일은 언제 어디서 들을지 몰라요. 그래서 시장을 돌아다녀 봐야 알아요. 이게 진짜 귤맛만 가미되면 진짜 맛있는. 그래도 라오스 그 싱거운 귤보다는 맛있어요. 응? 은금이 줄까? 은금이. 아이고, 카메라가 고개를 숙이네. 은금아. 아이고, 우리 귀신, 과일 귀신, 오렌지 귀신. 큰 거 하나 줄까? 야. 아이고. 야. 맛있어? 응? 이거보다 더 맛있는 귤이 있었는데. 근데 이게 초록색일 때처럼 맛있을 줄 알고 엄마가 샀더니 약간 맛이 빠진 맛이야. 잘 먹었죠? 아쉬워, 아쉬워. 우리 호박. 크리스마스 추리 치우고 호박 덩굴채로 보기 골라와라 하고 호박을 갖다 놨지. 저 비너스상이랑 색깔이 너무 따뜻하게 잘 어울리는 것 같아.
또 달라 소리야? 양심도 없이. 엄마 이거 사러 갔을 때 너는 잠을 쿨쿨 잤지 너. 응? 잠을 쿨쿨 잤지. 처음에 라오스에 와서 라오스 귤을 먹어보면 왜 이렇게 싱거운지. 이게 왜 이래? 귤이, 라오스 귤은 엄청 싱거웠어. 근데 현지 사람들은 그거 맛있게 사서 먹더라고요. 주, 주스로 주로 먹던데요. 주스로. 근데 이 오렌지를 한국에서 어떻게 알고 이거랑 귤이랑 접종을 해가 뭐지? 저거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맛있는 한라봉이 나왔는지 너무 신기해. 처음에는 동칸감 시장에서 처음 발견했거든요. 이 오렌지 한라봉 모양인 걸 찾았거든요. 한국에 있을 때 중국 오렌지랑 이 짬뽕을 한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중국 상사들이 어느 날 오렌지라고 갖고 왔는데 보니까 모양이 한라봉인 거예요. 똑같이 생겼어요. 근데 초록색이었었어요, 그때. 그거 먹어보니까 라오스 귤보다는 맛있고 오렌지보다 진짜 오리지널 그 썬키스트 그런 오렌지보다는 덜해요. 근데 귤이랑 만나서 그렇게 환상의 맛이 나온 거예요. 한라봉. 한라봉 진짜 맛있잖아요. 근데 중국 쪽은 자기네 오렌지기 때문에 그 시기를 정확하게 해서 딴 것 같은데 이거는 이렇게 완벽하게 이렇게 주황색이 나니까 옷이 오히려 그 과일 너무 익은 맛? 과일이 너무 익으면 사과 같은 것도 푸석거리듯이 이것도 뭔가 빠진 맛. 근데 베트남에서는 맛있을 때 먹었을 것 같아요. 이 맛을 보고 싶은 분은 눈꽃시장에 가보세요. 지금 추워요. 여기는 아침 십사 도. 제가 옷 입고 있는 거 보이시죠?
올해는 유독 많이 춥네요. 베트남에서 과일 가져오시는 분들 <clears throat> 이 중국 오렌지 초록색일 때가 맛있으니까 막 주황색빛 나기 시작할 무렵 그때가 가장 맛있으니까 그때 가져오세요. 오늘은 중국 오렌지, 한국에서 중국 오렌지라고 하면 그 생각만 하셨을 거예요. 한라봉 그거 중국 오렌지하고 접종했다는 거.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진짜 그게 중국 오렌지가 있는지 없는지. 확실히 있어요. 다음에 시장 가면 그 초록색일 때 동캉캄 쪽에 중국 분들이 많아서 그쪽 중국, 중국 물건 많이 들어오거든요. 내년에 아마 그 시기 잘 맞춰서 가면, 올해는 제가 시, 시장을 그렇게 잘 못 갔거든요. 그거를 언제 뭐, 무슨 과일이 나오는지 제가 다 적어놨었는데 하도 이사를 다니니까 그것도 어디로 없어져. 다음에 특별한 과일 나오면 또 소개시켜드릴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알람 꾹 눌러주세요. 아휴, 날씨는 환상인데 꽃은 진짜 흐드러지게 져. 아, 흐드러져, 흐드러져. 흐드러져요. 이거 봐요. 꽃이 흐드러지게 펴지지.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우리 등금이 지금 무슨 생각하고 저기, 응? 베란다에서 무슨 생각하고 저렇게 쳐다보나 모르겠네. 음. 능금아, 안 추워? 능금이도 안 추우면 어떻게든지 저 옷을 벗는데 안 벗는 거 보면 낮이나 밤이나 입고 다니는 거 보면은 춥긴 추운 거예요. 강아지 더운 거는 못 견디잖아요. 어, 산발이 사니까 너무 좋네.
라라라라라라라.